김정은이 최근에 몇 년간 이 정찰위성 발사에 목을 매왔는데 결국 정찰위성 쏘기는 좀 성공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김정은이 이천이십일 년 팔 차 당대회 때 다섯 가지 전략무기 얘기를 했는데 그중에 첫 번째가 정찰위성이에요.
네.
근데 그 얘기를 해놓고 실제 첫 번째 위성을 쏜 게 이 년 후입니다.
음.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에 첫 번째 위성을 발사했는데 쏘자마자 실패했어요.
네.
떨어져가지고 우리가 그 잔해를 수거해서 분석을 했던 일이 있어요.
어.
활어를 쐈지만 또 실패했거든요. 김정은이가 구월 달에 보스토치니 러시아 우주기지를 가서 푸틴의 바지가랑이를 잡고 도와달라고 요구를 하죠.
네. 그랬군요.
푸틴도 도와주겠다고 공언을 했고요.
네.
그리고 십일월 달에 처음으로 어, 이 만리경 일 호 발사, 다시 말하면 발사를 해서 우주 궤도에 진입하는 건 성공을 했어요.
네. 음.
그런데 그게 성공은 했지만 그렇게 해서 대략 오백 킬로미터 상공에서 돌고는 있지만 그게 군사정찰 위성으로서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는지는 아직까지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아까 잠깐 발사 일지를 저희가 봤는데, 그러니까 사 차에서는 김대영 평론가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다는 겁니다.
예.
발사 중에 공중에서 폭발했다고요. 그러면 실제로 보였겠어요?
어, 예를 들어서 저런 이제 대형 로켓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폭발할 경우에 적외선 감시 장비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저렇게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군 같은 경우에는 저런 발사가 있을 경우에 그 발사 경로상에 우리 뭐 이지스 구축함이라던가 탐지 및 추적이 가능한 정찰 자산들을 배치를 합니다.
네. 음.
어, 근데 저번 이 네 번째 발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주, 이 발사 시도에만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예, 일단 엔진의 오류로 인해서 아마 이제 공중에서 이제 폭발한 걸로 보여지고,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는 북한이 아직까지는 기술적 성숙도가 좀 낮다.
네.
그리고 어, 네 번째 발사 때 사용된 로켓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추진 체계를 좀 사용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교체된 신형 엔진의 문제가 이 발사 실패로 연결된 것이 아닌가, 좀 이렇게 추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아.